예, 지금 작업을 진행할 차량 포터2 캠핑카고요. 휠 타이어 풀 체인지 작업으로 방문한 차주분이십니다. 이렇게 캠핑카를 운영하고 계신 차주분들이 가장 많이 고민하시고 좀 불편해하시는 부분이 차량의 출렁거림이죠. 지금 순정 휠 타이어 세팅된 것처럼 기존 순정 휠이 차체 안쪽으로 쏙 들어가서 세팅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에 기존 포터가 출고할 때 기본으로 세팅되는 8P짜리 타이어가 세팅이 되어 있기 때문에 지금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타이어도 많이 눌려 있는 상태고요. 뭔가 조금 불안불안한 느낌 지울 수가 없는데요. 네, 이럴 경우에 가장 안전하고 안정적인 드라이빙을 확보할 수 있는 방법은 휠 타이어 교체하는 방법입니다. 캠핑카 전용으로 장착을 하는 방법인데요. 후륜 쪽 휠을 세팅을 하면 최대한 휠하우스 바깥쪽으로 돌출이 되게 세팅이 되기 때문에 이런 캠핑카 같은 차량의 고질적인 문제점, 큰 차가 옆에 지나갈 때 차량의 휘청거림, 출렁거림 생각보다 상당히 불안하거든요. 그래서 휠 타이어를 교체를 하면서 그러한 부분들을 조금 보완을 할 수 있게 됩니다. 네, 이렇게 해서 캠핑카의 휠 타이어 풀세트 장착을 진행해 볼 텐데요. 지금 한번 바로 진행을 해 보겠습니다. 포터2 캠핑카에 장착을 진행할 휠 디자인입니다. 전륜 쪽에 장착이 될 15인치 RSM 휠이고요. 이 제품은 후륜 쪽 아웃사이드 쪽에 장착이 될 휠입니다. 이제 이 제품은 안쪽에 인사이드 쪽에 장착이 될 알로이 휠입니다. 네, RSM 캠핑카 전용 휠과 세팅해 드릴 타이어. 전륜 쪽에는 컨티넨탈 타이어고요. 195 70 15 8P짜리 제품으로 세팅을 해드릴 거고요. 후륜 쪽에는 캠핑카 전용 타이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닌 금호 타이어 포트란 145R13 12P짜리 튼튼한 타이어 제품으로 네 바퀴 모두 세팅을 해드릴 겁니다.
At 29 and I find myself wondering what did happen to the last 10. I ran away with my life, fast forward, never turn back again. It's kind of funny that the more we pass time, the more we need to set them rewind. And 19 was the year I had to leave you, but now I'm seeing all the signs. Is this really happening? I can't believe it's true. I'm just as surprised as you. Is this really happening? I can't be too sure, but one day I'll be yours.
포터2 캠핑카에 장착이 되어 있던 22mm hex의 막창 너트인데요. RSM 캠핑카 전용 휠로 교체를 하게 되면 이렇게 와샤 타입의 special 너트로 교체 장착을 해야만 합니다. RSM 캠핑카 전용 휠의 특성상 inside 휠과 outside 휠을 두 개 다 동시에 바꾸는 거기 때문에 inside 휠과 outside 휠을 한 번에 체결해주는 이런 special 너트가 필요하게 됩니다.
I can't believe it's true. I'm just as surprised as you. Is this really happening? I can't be too sure, but one day I'll be yours again. One day I'll be One day I'll be yours. Life lessons come one in a dozen. The other 11 give something from nothing. Life lessons come one in a dozen. The other 11 give something from nothing. Life lessons come one in a dozen. The other 11 give something from nothing. Life changes just open the door. One thing's certain, I'll always be yours. Is this really happening? I can't believe it's true. I'm just as surprised as you. Is this really happening? I can't be too sure.
네, 이제 휠 세팅 작업 다 마무리가 됐고요. 최종적으로 이제 오른쪽에 RSM 휠캡 장착해드리면 휠타이어 full change 작업은 완료가 되는 겁니다. 개인적으로는 이렇게 마지막에 휠캡 조심스럽게 세팅을 할 때가 가장 기분이 좋습니다. 모든 작업이 다 완료됐다는 뜻이거든요.
후륜 쪽에 세팅이 된 캠핑카 전용 RSM 휠 세팅 모습인데요. 이렇게 봐서는 잘 모르시겠지만 뒤에 흙받이 라인을 확인해 보시면 inside 휠과 outside 휠이 동시에 밖으로 돌출이 됐는데 적재함 밖으로는 돌출이 안 됩니다. 이렇게 세팅이 되면 조금 더 안정감 있게 캠핑카 주행이 가능해지겠지요. 네, 포터2 캠핑카고요. 전화 상담하고 방문을 주셨는데요. 휠 타이어 full 세팅, full 교체 작업이 완료가 됐습니다. 후륜 쪽 휠 타이어 세트, 전륜 쪽 휠 타이어 세트 깔끔하게 세팅을 진행해 드렸습니다. 차주분께서 작업 전 강원도에서 차량을 끌고 매장 방문을 주셨는데요. 후륜 쪽의 타이어 공기 압 자체가 30 정도밖에, 30 psi 정도밖에 안 들어있는 상태로 장거리를 운행해서 오셨더라고요. 아마도 이렇게 휠 타이어 교체를 해놓고 다시금 운행을 해보시면 확실히 뭔가 짱짱한 느낌 느끼시지 않겠나 싶습니다. 네, 인천에서 방문 주신 포토2 캠핑카 차주분이시고요. 강원도 여행 가셨다가 오시는 길에 아, 이거는 아니다 싶으셨는지 오시면서 휠 타이어 보강하는 작업을 알아보시다가 저희 매장 타이어명가 확인을 하시고 예약 방문을 주셨습니다. 작업을 해드린 내역은 RSM 포토2 전용 휠과 컨티넨탈 타이어 195 70R15 8P짜리 제품으로 전륜 쪽 세팅해드렸고요. 휠 너트까지 21mm hex의 크롬 너트로 교체해드렸습니다. 후륜 쪽의 경우엔 RSM 캠핑카 전용 휠로 inside와 outside 세팅해드렸고요. 금호 타이어 포트란 145R13 12P짜리 타이어로 튼튼한 제품으로 장착을 도와드렸습니다. 네, 장착해드린 RSM 휠타이어 세팅 차주분께서도 꽤나 만족해 하시는 느낌으로 보이시고요. 아마도 빨리 주행을 해보시고 싶지 않으실까 싶습니다. 좀 많이 바뀌어진 승차감, 좋아진 차량의 주행 안정성 느껴보시지 않겠나 싶습니다. 이런 캠핑카 차량은 식구들을 태우고 다니는 이런 차량이기 때문에 비용보다는 안전성과 안정감이 조금 더 중요하게 생각되어야 되지 않겠나 싶습니다. 이렇게 해서 인천에서 방문한 포토2 캠핑카 차량에 교체 장착해드린 RSM 캠핑카 전용 휠 12P 타이어 교체 작업을 여기서 마무리 짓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Turning all the wrongs into Your eyes. Here we go. You could take me there too.